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할 리뷰는 음, 고알레 그리고 엄브로가 콜라보해서 만든 고알레 그 엄브로의 포스트라는 터프화 제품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품을 봤을 때 일단 가격을 제해놓고 먼저 생각을 해보자면 어, 제품 자체에 여러 가지의 뭐 콜라보레이션이라는 어, 디테일함 이런 것들이 박스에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또 박스 뒤쪽에는 이렇게 엄브로가 어, 여태까지 사용해왔던 로고들의 변천사가 또 있습니다. 어, 일단 <laughs> 말씀을 드리면 뭐라고 해야 되나? 고알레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아는 바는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를 떠나서 축구화 자체로 이거를 보려고 했는데 축구화 자체로도 보겠지만 그거 외로도 고알레와 엄브로가 이 제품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이야기를 제 개인적인 시각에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터프화가 포스트라는 제품이 있다는 거는 이번 기회를 제가 통해서 알게 됐고요. 어, 이 제품이 처음에 나왔던 포스트라는 제품은 아닙니다. 기존에 이제 검색을 해서 보니까 어, 엄브로 사이트, 그러니까 구매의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데상트 산하에 엄브로가 이렇게 한국에서는 추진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포스트라는 터프화 제품도 한국에서 제조국으로 되어 있고 아마 어, 데상트 산하에서 엄브로 코리아에서 제품을 디자인하고 발주를 넣어서 만들어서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데상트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런 시도를 해왔었죠. 여러분들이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르꼬크가 한때 에프씨 서울을 후원할 때 제 기억으로 어, 건너 건너 거기에 축구화 디자인하시는 분들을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축구화를 만들고 한국의 라이센스로 만들어서 르코크 축구화가 나왔던 것도 알고 있어요. 근데 실패로 끝났었고 지금은 또 엄브로에서 이렇게 라이센스를 한국에서 해서 엄브로 코리아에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나온 게 포스트란 제품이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의 가격은 십삼만 구천 원이고요. 어, 이전에 포스트 제품도 십삼만 구천 원이고요. 제품을 제가 고알레 이 제품을 받아서 신어봤을 때 일단은 outsole 그립에 테스트는 못 해봤지만 실제로 많이 보고 만져봤을 때 이 느껴진 다이아몬드 그립에서 충분히 인조잔디 환경에서 터프화를 사용할 만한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충분한 그립, 네, 게임에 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그립이 형성되어 있는 거로 느껴지고, 그 다음에 이 cushioning, pylon으로 되어 있는 cushioning, 네, cushioning이 상당히 잘 느껴지는 부분으로 cushioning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착화를 해봤을 때, 어, 문, 지금 사이즈가 <laughs> 왼발이 이백오십오, 오른발이 이백육십으로 왔는데, 오른발 이백육십을 신어보니까 이제 사이즈는 이백육십으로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사이즈 잘못해서 온 것 같아요. 이백육십을 오른발 신어보니까 이백육십이 제 사이즈에 맞더라고요. 그리고 발 모양의 라스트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뭐라고 해야 되나? 한국인에 맞는 라스트를 고려해서 쓴 것 같다는 생각이 약간 들어요. 발을 신었을 때 어느 정도 이 갑피에 그 공간이 없이 잘 라스트가 맞는 느낌이었고, 그리고 끈 같은 경우도 확실히 좀 신경을 쓴 부분은 이제 바깥, 이중으로 이렇게 모렐리아 네오에서 제가 이렇게 봤나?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가서 밖으로 빼는 형태로 끈이 어, 게임 시에 풀리지 않게 고정을 해놓은 형태하고, 그리고 끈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끈이 풀리지 않는 일본식 형태의 끝나는 걸 보여줘서 그 제품에 대한 걸, 어, 확실히 보여줬고요. 그리고 인솔 같은 경우는 특별함이 없네요. 봐서는 뭐 그냥 보편적으로 저렴한 형태의 인솔이 쓰인 것 같고, 어, 이렇게만 봐서 제품을 보면, 어, 그렇게 제품이 썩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장 뭐, 아, 나중에 이야기 됐구나. 가장 놀랐던 거는 이 제품이 생각보다 괜찮다. 일단 이렇게 봤을 때. 근데, 어, 여기서부터 이제 또 말하는 거는 이 가격대를 이거를 듣고 나면 이 제품은 가격이 나빠요. 이 가격을 듣고 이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긴 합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고알레를 처음에 알고 고알레를 통해서 이 축구화를 샀다면 살 법해요. 왜냐면 이 제가 지금 뭐 축구화 자체로만 봤을 때 나쁘지 않지만 이 고알레가 여기서 뭘 표현하고 싶었는지는 일단 모르겠습니다. 엄브로하고 통해서. 일단 콜라보에서 제품을 만들었는데 축구화로서 십삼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서 이 제품군이 가지고 있는 그 다른 이제 동일 라인업의 다른 브랜드의 가격에 십삼만 구천 원이랑 이제 비교해 봤을 때는 어, 가격이 너무 비싸고 나쁩니다. 그리고 그거를 말한 이유에는 이 어퍼 소재의 어퍼가 야, 이제 그냥 인조 가죽인데 천연 가죽 흉내 인조 가죽이 아니라 그냥 딱딱한 형태의 인조 가죽이에요. 그리고 안쪽에 내피의 마감을 봐도 그냥 좀 싸구려틱한 그 뭐냐 어, 폴리에스테르 천을 붙여서 마감이 돼 있고, 신발을 신었을 때 그러니까 발 전체에 그 라스트 핏에 대한 핏 자체는 맞는데 이 어퍼가 주는 밀착감이라든지 부드러움 자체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제가 느꼈던 거는 보통 우리가 굿즈라고 그러죠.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브랜드나 아니면 영화나 캐릭터의 그런 상품들, 인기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드는데, 이 제품의 그 가치는 제 개인적으로 따지자면, 이 축구화의 가치를 따지자면 고알레의 그냥 굿즈 정도의 형태가 아닐까. 그러니까 축구화로서의 어, 가치가 뭐 뛰어난 제품은 아니다. 이유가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엄브로의 포스트란 제품과 고알레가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인데 그 포스트란 제품을 보니까 거기에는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죽의 형태나 질로 봐서는 그쪽이 훨씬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포스트 제품이더라도 이 제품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엄브로 코리아 측에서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고알레랑 협의가 돼서 자기네들 걸 뭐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면 어, 좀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은 축구화로서의 사용자의 측면에서의 가치를 너무 떨어뜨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에 포스트란 제품, 그러니까 고알레와 협업하기 전에 원 포스트란 제품을 봤는데 그 제품 자체는 만든 걸 보니까 천연 가죽에다가 그 부위마다 쓰인 이 가죽의 소재와 패턴 형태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거에 비해서는 제가 신어보진 않았지만 이제 검색을 했을 때. 근데 고알레하고 만든 제품에서는 현저히 질이 떨어진 좀 싸구려 형태의 인조가죽을 쓰고 가격은 그대로 같다? 그걸 보면서 이거는 제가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앞에서도 그 고알레 그 뭐냐 유튜브 채널이나 그 브랜드를 위한 굿즈 상품에 좀 지나지 않나. 그러니까 축구화로서 좋은 축구화를 만든다는 측면보다는 고알레의 이런 축구화를 만들어 준다라는 측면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고알레에서 엄브로 측이 이걸 협의한 건지 아니면 엄브로 측에서 고알레 상담을 이렇게 만들어 주겠다고 한 건지 어느 측에서 설명을 해서 이게 설계돼서 만들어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축구화로서의 같은 동 이전 포스트와 비교해보면 좀 생각보다 굉장히 형편없는 축구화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퍼가 바뀜으로써의 이 착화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뭐 라스트 핏은 그리고 outsole이나 이런 거 괜찮다고 치더라도 그런 부분에서 실망감이 좀 생각보다 저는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나온 그러면 배경에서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 하면 아무래도 어 뭐 엄브로 측에서는 매출에 다각하나 아니면 새로운 브랜드라든지 아니면 뭐 새로운 시도? 그런 거라고 좋게 말하면 볼 수 있겠는데 그 시도가 어 이렇게 제품에 반영했을 때 좋은 제품이냐라고 따지면 다시 한번 이야기해서 그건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사용자들에 대한 이 좋은 축구화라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는 글쎄요. 그냥 일반적으로 고알레라는 이름만 타이틀을 해서 이런 축구화를 팔기 위한 약간의 행위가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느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실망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리고 지금 십삼만 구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포스트 제품이 지금 천연가죽 쓰는 제품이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사십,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 그래서 팔만 삼천사백 원인가 사만, 팔만 사천 얼마인가 해서 더 싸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그러니까 고알레를 떠나서 엄브로의 이 포스트라는 제품을 신어보고 싶으시면 천연 가죽에 지금 할인하고 있는 그 포스트 제품을 신어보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고, 어, 이 보통 우리가 그 뭐냐 기회비용이라고 그러죠. 이 십삼만 구천 원짜리의 고알레 엄브로 포스트 콜라보 제품을 안 사면 내가 살 수 있는 축구화들을 따져보면 제 개인적으로는 데스포르체의 캄피나스, 아니면 돈을 더 보태서 쌍루이스 천연 캥거루까지 갈 수 있을 테고, 아니면은 나이키에서도 티엠포 이제 그 제품에, 아, 프리미어 제품에 이제 그런 천연 가죽을 쓴, 어, 터프화를 살 수가 있겠죠. 아니면 저희가 이제 매일 말하는, 봉코님이 말하는 그 뭐냐, 그 아슬레타 터프를 좀 더 돈을 보태 산다던가, 아니면은 어디지? 어, 아식스의 씨쓰리 이런 제품을 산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나아 보입니다. 왜냐면 이 제품을 사서 신었을 때는 가죽이 내 발이 성형된다거나 신으면서 편해질 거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기 때문에 그렇고, 어, 그 부분 때문에 이 축구화를, 그러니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알레를 통해서 이 축구화라는 걸 아예 처음 접하면은 신을만 해요. 근데 그게 아니고서는 비교 위해서 이 가격대, 십삼만 구천 원 가격대에서 이 제품을 선택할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제가 느끼는 기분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의 가격은 한 칠만 구천 원, 팔만 구천 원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개인적으로 나이키 아카데미 버전의 가죽 축구화의 어퍼의 소재랑 거의 비슷해요. 예, 거의 똑같죠. 제가 봤을 때 그것도 안감이 이렇고 바깥에 질감이 이러니까. 그런 가격을 매겨야 될 가격이 고알레라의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그 타이틀을 듣고 이 정도 가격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좀 되게 의문스럽네요. 그래서 물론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제 순수하게 축구화를 보는 관점에서는 기능이나 가격대를 보는 것도 이럴 수 있지만, 뭐 고알레를 좋아하시는 팬분들이나 고알레의 뭐 부츠나 이런 거 즐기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어 뭐 reasonable한 합리적인 가격일 수도 있겠다라고, 글쎄요, 생각은 못하겠네요. <laughs> 그렇게까지. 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산다면야 뭐 그거는 뭐 그분들의 자유고 그분들 즐기기 위한 거니까 뭐 그런 방면도 있겠지만 충분히 뭐 그렇게는 가능할 거고, 확실한 거는 음, 이 기회비용으로 따졌을 때 이 제품을 이 가격 주고 사는 거는 어, 제 생각에는 좋지 않은 선택이다라고 딱 못 박아두고 싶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얼마 전에 그러니까 스파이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축구화를 되게 잘 만들었다고. 근데 저는 스파이더 축구화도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스파이더 축구화를 만들고 제조한 곳이 한국에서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봉코님 같은 경우도 축구화에 대해서 확실히 한국에 생산하는 기술이나 이런 부분들이 죽지 않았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었고, 제가 스파이더 제품을 보지 않았어요. 근데 잘 만들었다고 하길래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제조국명은 어퍼, 이 어퍼 가죽이 베트남에서 왔고 Assembled in Korea라고 해서 한국에서 이게 제작이 돼서 이제 소비자한테 판매가 되고 있고, 제조자명은 주식회사 천일상사고 판매자가 이제 코리아, 데상트 코리아로 돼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제조연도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네요. 이렇게 봐서는 제가 느끼는 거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드는 축구화의 그 자체의 기술이나 그거를 만드는 라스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전에 준타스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거기에서 그렇게 들어왔고, 이번에 스파이더에서 경우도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레플리카 룸에서도 봉커님이 이전 영상에 다른 영상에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레플리카 룸에서 원하는 그런 축구화 형태를 어 제작을 해서 소량은, 그러니까 대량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량을 가지고 그런 걸 판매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봉커님한테 이야기했던 게 어, 완전 비싼 가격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가격을 책정을 해갖고 우리 그 레플리카 룸 그런 이제 기념할 만한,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축구화에 대한 것들에 대한 봉코님 원하는 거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판매하는 것도 어떻지 않겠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해보면 그렇게 나쁠 것 같지 않아요. 거기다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게 얼마 전에 이제 승우 아빠라는 유튜버, 뭐 다른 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리사여셨다가 이제 유튜버를 하셨다가 다시 이제 식당을 개업해서 내셨죠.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요리 유튜버 육식맨이란 분을 승우 아빠께서 이제 가게를 스튜디오처럼 꾸며가지고 거기에 같이 육식맨이란 유튜버가 했던 요리들을 매장에서 팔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콜라보를 해가지고 매장에서 판매했던 거를 봤거든요. 그런 걸 보면 뭐 레플리카룸에서도 언젠가 축구화가 풀캥거루 가죽에 <laughs> 검정색으로 나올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그런 축구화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태까지 이런 어 뭐지 고알레와 포스트, 그 엄브로 포스트 콜라보레는 터프화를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확실한 거는 어 이 제품을 봤을 때는 가격이 나쁘다. 그리고 이 가격을 주고 이 축구화를 구입하지는 않을 것 같다 라는 게 맞고, 비교 우위에 따져서는, 비교 우위 또는 이제 기회비용에 따져서는 이 가격에 이 축구화를 선택하기보다는 다른 축구화를 선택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게, 어, 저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제품 자체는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니까 엄브로 터프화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 포스트의 천연가죽의 축구화가 지금 데상트 코리아에서 할인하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을 한번 택배로 받아서 신어보시거나 아니면 매장 가서 신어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팔만 원대의 이 포스트 제품이라면 제 생각으로는 기존의 이제 천연가죽 그 터프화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발핏이 굉장히 편안하고 좋아서 생각보다 축구화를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그 부분 때문에 어, 굉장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는, 어, 고알레와 엄브로의 포스트 이 터프와의, 어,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을, 어, 리뷰를 해드렸고요. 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